상도래미안2차 3월 5주차 거래가 될 만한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23평형은 9억 2천에서 11억 6천, 30평은 10억에서 12억 5천, 40평이 14억 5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상도래미안2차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교통편 보겠습니다. 지하철 7호선 숭실대 입구역이 도보 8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단지 바로 앞 14번 버스는 2호선 낙성대역 환승이 가능하며 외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용산을 거쳐 서울역, 종로, 그 외 버스도 주요 업무 지역으로 30분 이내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도 강남, 여의도, 마포 20분 내로 갈 수 있는 쾌속 교통망이며 단지 관리가 잘 되고 있고 수목이 우거져 있어 쾌적하며 무엇보다도 숲세권 입지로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달마산에서 현충원으로 이어지는 1시간 반 정도의 둘레길이 있어 산책 가기도 좋고 한강대교 노들섬 코스, 국립현충원 공원 등 산책을 즐겨하시는 분들에게도 최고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은로초, 중대 부속초등학교, 중학교, 상현중학교, 동작고 등 초중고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꽃샘추위가 지나고 봄기운이 나는 3월 마지막 주입니다. 포근한 봄바람과 함께 싱그러운 3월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